예수가 이 땅에 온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나의 아들 예수를 2000년 전에 세상에 내려보냈음이니 그가 왜 세상에 내려가 그 어렵고 힘든 고행의 길을 간지 너희는 알고 있지 않느냐. 그는 죄 없는 백성이 이 세상에 살아가게 하려고 또한 나 여호와의 큰 사랑을 전하고 내가 원하는 진리의 복음을 전하고자 세상에 내려갔으며 그 역사를 했음이니라. 너희가 예수의 행함과 그가 가르쳤던 그 진리를 깨달아 그대로 행한다면 과연 어떠한 백성이더냐. 예수가 역사한 것을 그대로 따라 행한다면 너희는 예수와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. 그러니 너희가 예수가 행하고자 한 그 역사를 그대로 했다면 너희는 곧 예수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더냐. 그러면 너희가 예수와 하나가 되는 그와 같은 역사와 은혜를 입었을 때 정녕 나의 아들 예수는 나 여호와의 뜻이요 내가 예수와 같이 있음이니 너희가 나와 더불어 하나가 되는 그와 같은 은혜와 영광이 아니던가. 내가 통제하는 그 집단 속에 너희가 분신으로서 역사하는 은혜를 입은 것이니 그와 같은 역사의 변화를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는 나에게 와 내 분신이 될 수 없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예수의 보혈로서 너희가 어찌 살아가든 간에 나의 분신이요 나에게 오를 수 있는 나의 아들, 딸로서 거듭나는 영광을 얻는다며 지금 앵무새처럼 계속 반복해서 지껄이는가. 예수가 내 뜻을 그대로 행함이니 나를 대신하며 너희 또한 내 뜻대로 그리 행한다면 나를 아버지라 영원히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으며 죽어서 나에게 오를 수 있으며 영원한 나의 천국의 나라에 와 나의 아들, 딸로서 거듭남이니라. 너희는 영원히 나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니 우편에 와 앉아있는 나의 아들 예수와 무엇이 다르겠느냐. 똑같은 은혜와 영광을 받음이니 나의 아들 예수가 다시 복음을 전하고 역사하고자 했던 것, 행하고자 했던 것, 그 가르침을 그대로 행하는 것만이 너희가 예수와 하나가 되며 나 여호와와 하나로 일치됨이니 너희가 나의 분신이며 나를 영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므로 그 외에는 아무것도 너희가 예수와 같이 될 수 없음이니라. 나의 아들 예수는 고통 속에서 죽음으로 너희에게 무엇을 깨우치게 하려 그 길을 갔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그와 같은 고통과 어려움 없이 그저 남의 죽음에 편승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어리석은 말을 한단 말이던가.
같은 길을 가도 너희가 진 죄가 있음이니 그 역사의 은혜를 받을까 말까 한 것이 너희니라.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하여 죄가 없었으며 죄 짓는 행위를 하지 아니했으며 죄 짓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그와 같이 나의 뜻을 순종했으니 너희는 예수와 똑같은 삶을 살며 그리 순종한다 해도 너희가 육의 세상에서 지은 그 죄를 감면을 받으려면 나의 아들 예수와 같이 하나가 될 수 없거늘 어찌하여 그보다 더 피나는 노력이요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피로써 사죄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고자 아니하며 예수가 흘린 보혈로서 구원을 받았으며 속죄양으로 예수를 보냈으니 너희 죄는 다 씻었으며 천사와 같이 되었다 하는가. 그 어리석고 맹랑한 말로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생각하니 두 번 다시 없는 육의 세상의 삶에서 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알겠는가. 너희가 심판을 받는 그 순간에 두 번의 죽음으로 인하여 두 번 다시 태어나느냐 죽느냐에 따라서 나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으며 용서를 구할 수 있으며 회개하고 변할 수 있는 것은 그때는 아무것도 용납되지 아니하며 아무것도 이룰 수 없으며 오늘 너희의 육이 살아있는 이 순간만 모든 은혜를 얻을 수 있으며 이룰 수 있으며 역사할 수 있다는 나의 가르침을 어찌 그리 소홀히 듣는가. 이제 내 품에 나의 나라에 올 수 있는 자격을 얻는 자는 바로 예수의 삶을 그대로 행하는 그와 같은 것임을 너희는 알아야 할 것이니라. 그러한 길을 가야 하거늘 너희는 그저 예수가 그 모든 대속물로서 보내졌기 때문에 너희는 그 모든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으며 너희는 죽음이 없는 것이요 다시 태어난 백성이라 그리 말하니 나의 아들 예수의 그 고통스러운 죽음이 과연 너희가 대속물이요 너희 죄를 대신하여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루었다는 것이 논리적인 계산법으로 과연 맞느냐. 이 세상의 계산이요 이해관계요 사랑도 너희 스스로 그 계산에 따라서 이해관계에 의해서 베풀고 받아들이는 것이거늘 어찌하여 너희 자신은 그렇게 너그러운 계산법을 적용한단 말이더냐. 예수가 전하고자 했던 그 진리의 길을 같이 가지 않는 자는 구원의 길이 아님을 너희는 알아야 할 것이니라. 예수는 그와 같은 고통의 길을 갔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괴롭고 힘든 그 길을 피하며 쉽고 넓은 그 길을 가고자 하는가. 쉽고 넓은 그 길은 지옥의 길이니라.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요. 이 편지는 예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에 오르는 길은 험난하고 좁으며 협착한 길, 또 오죽하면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처럼 어려운 길이 곧 하늘에 오르는 길이라 하는 그 길을 예수가 복음을 전하고 역사하고자 했던 것, 행하고자 했던 것, 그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 행하는 것을 전해 주었는데 그걸 한쪽 귀로 들으면서 남의 일이요 자신의 일이라 생각지 아니하는 자들이 감히 하늘에 오를 수 있으며 구원을 받았다 말하는 것이니, 예수가 이 땅에 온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그 어리석음을 알 날이 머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7411번째, 7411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.